셀프 네일을 해보려고 해요. 닦아줄게요. 비트윈을 손톱 중앙에 발라줄게요. 저는 빠른 교체를 위해 비트윈 면적을 넓게 발라주었어요. 발라줄게요. 저는 베이스도 전체 다 발라줬어요. 말랑팁을 손톱 사이즈에 맞게 준비했어요. 미리 팔링 해 줄게요. 연장 후더 빠르게 완성할 수 있어요. 토배 한번 바르고, 팁 뒷부분에도 발라줍니다. 해줄게요. 코트로 연장한 손톱 뒷부분에도 발라줄게요. They a 해 줍니다. 하나씩 잘라줍니다. 바르고 파츠를 올려 줄게요. 오래 해줍니다. сейчас sure.